칠월 이십이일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으로 마음을 다스리라고 하는 제 말씀 드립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난제가 있는데 그 뭔지 아십니까? 그건 바로 절제하는 마음이 그겁니다. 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그 적절함을 유지하는 거 말이죠. 옛날부터 인류의 스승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유명한 지자 같은 그런 사람들은 그 무엇보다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라고 가르치고 스스로도 자기 자신을 바르게 다스리는 것에 중점을 두고 살았죠. 참 저도 살고 보니까 그보다 어려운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고귀한 명성을 얻고 주의 뜻에 따라 가르침을 펼쳤던 선지자나 사도들도 다 그 마음을 다스림에 대해서 신중하고 어렵사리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거지요. 솔로몬도 잠언 십 장 삼십이 절에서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그리 잠언을 말했고, 사도 바울도 로마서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그 적절한 마음과 적절한 언행, 그리고 적절한 이 처신은 그 정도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를 높고 낮게 평가하는 그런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적절한 절제를 이루는 사람은 마귀조차도 그를 억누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범접하지 못하는 거예요. 죄에 대한 욕구를 이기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에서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이 의미를 잘 아시겠죠? 성령을 따라 행할 때에 욕심을 내지 않게 되고 적절한 선을 유지할 수 있게 되니까 결국 삶 전체를 성령을 의지해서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했던 겁니다. 그럼 절제해야 하는 영역은 어디까지 해당이 되는 걸까요? 절제는 악함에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선함에도 적절한 선을 유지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자신의 의가 드러나게 될 때 교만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심지어 착함에도 절제가 필요합니다. 그러니 사람의 모든 영과 혼과 육체의 모든 전 영역에 절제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 이하에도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이니 이 같은 걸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절제는 한계가 없다는 말씀이에요. 모든 것을 절제해야 한다 이 말이죠. 특히나 갈라디아 오 장 십구 절 이하에 육체의 일은 분명한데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는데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절제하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에 이르지 못할 거라는 말이에요. 결국 사람으로 하여금 죄에 이르게 하고 그로 인해서 지옥의 자식이 되게 하는 이 죄의 뿌리가 되는 육체의 소욕의 억제도 결국 절제에 의해서 죄에 이르거나 피하게 되는 게 이렇게 하는 것이지. 그러니 절제가 우리에게 얼마나 절실한 품성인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인간을 죄에 이르게 하는 악한 욕구는 결국 절제함으로 다스리게 되지 못할 때 우리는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이 결국 그 사람의 강함과 약함을 결정짓게 돼가지고 절제가 부족한 이는 죄인의 자리에 앉게 되고 절제로 이기는 자는 하나님께 옳다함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스스로 절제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성령을 의지하고 주께 전적으로 맡겨야 이룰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의지하고 주께 전적으로 맡기는 그 믿음이 결국 우리를 죄에 이르게 하는 육체의 소욕을 다스리는 절제의 능력에 이르게 하니 결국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게 되는 겁니다. 갈라디아 오 장 십 절 이하에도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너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성령을 의지해서 성령께 맡기는 그런 온전한 믿음에 있지 아니하면 우리는 결국 승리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그래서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자의 관을 얻고자 하지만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고 말씀합니다. 죄에 대해서 절제함으로 썩지 않는 영생을 얻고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을 의지해서 성령께 맡기는 것은 나 자신의 전부를 성령께 엎어드리는 거예요. 내가 길을 갈 때 차에 내 몸을 실었으면 그때부터는 나의 의지나 뜻과는 상관없이 차를 운전하는 이에 의해서 갈 곳과 도착해야 할 곳에 이르게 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이렇듯 절제는 내 뜻과 의지를 내려놓고 주의 뜻과 주의 선한 의지에 맡겨드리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 믿음이에요. 나를 이끌어가는 성령의 권능이 나 자신으로 하여금 절제하게 하는 겁니다. 나의 원함이나 욕심을 성령의 주장하심에 맡기고 그에 따라가는 것이니까 성령을 의지하는 게 바로 절제를 좌우지하게 되는 겁니다. 나 자신의 육체의 소욕을 따르고 그렇게 싶어할 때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선한 의지의 발동으로 억제하는 게 바로 절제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오직 성령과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을 따라 절제하는 마음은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해서 자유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십니다. 죄로부터 자유를 얻게 하는 것만큼 우리를 평안하게 하는 것은 없어요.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께 맡겨드림으로 그의 순종하는 절제를 통해서 죄악을 향해 빠져들듯이 휩쓸려가는 우리 자신을 지켜내는 그런 이들 돼가지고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아버지여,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죄악으로 이끌어간 이 육체의 소욕으로부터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죄의 수렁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항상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우리 자신의 의지를 온전히 성령께 맡겨드릴 수 있도록 강권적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써 우리를 주 안에서 온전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주에 대해서 연약함을 아시는 우리 주님, 죄의 뿌리가 되는 육신의 소욕을 다스릴 수 있는 그 절제를 통해서 주께서 주시는 평안과 마귀 앞에 꺼리낄 것이 없는 그런 담대함으로 영과 육의 승리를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